그런 의미에서 딜러 한번 아, 딸시? 믿고보는 딸시? 그러면은 어어어스 우리 이거 이번판 딜러 조합 심상치 않습니다 이을게 없는 그, 그 남자들 시련남 <laughs> 2명 인천공항 남자들 <남쪽>, 인천공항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시련 <laughs> 당아신거요 <당황, 당황, 웃음> 희련이 아니라 아니죠왜갑자아 근데 거의.. 아흠 인전우가 짐여 그냥 손린 거지 준비씨 그쪽은 4시간인데 저는 이제 가려면 13시간 걸려 가는 데 10시간 오는 데 13시간 아너 토론집 못봐 13시간이네 아. 준비씨 그쪽은 홍콩인데 저는 <laughs> <laughs> 제제제제는그그 그 캐나다 갔어요 아아 깨지 어, 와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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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어, 와 어, 와이프, 어, 와이프, 어, 와이프, 어, 와이 어, 와이프, 어, 와이프, 어, 와이프, 어, 와이프, 어, 와이프, 어, 와 어, 와프 100원이네. Give me another shot. 100원. I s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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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 버러버 만버 나만 바라봐 나만 바라봐 바밤밤은 안 맞네 못합니다 나이가? 가는게 맞지 사실 아니 아, 어지왜저 가슴에 뭐 이로만거 자탄 펄스트 가야죠. 펄스아키게준비이크아아이야우씨 삼치 가자. ]sterdam. 아, 니뭐 어디 갔지? 아, 내가 잠깐 이쪽이 야 아, 이 이사님께. 아, 한참, 한 내려갈게요. 해줘, 해줘. 나떨어졌다 아, 한신타 맞아 맞아 맞아도 리스딱이제아방이 아. 아, 맞아, nice, nice. no no <void> oh, 뭐야 미미잔탄봐 잔탄 <webpage 오>, <molec framework> <yourselves 웃음> <에슨프트> <목소리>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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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아니야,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오, 나 어, 나 이상한 데 썼어. v e 시 y v 시 r y 시 e r 시 v e 시 y v 리 r y 리시 r y 시 e r 시 v 리시 y 리시 r y

빼봐요, 빼 빼봐요. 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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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면서, 빼라. 당가안 빼고 있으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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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있었어, 리날리 아, 빼던가. 이거 바으로 이니시 걸고 나무 라인 있고. 아왜또 우리 바비야. 바도 감정이 있어. 자펄은 후반에. 자리야, 자리야, 아, 자리야. 아, 자리야. 아, 나이스 군! 아, 사타, 아, 아, 빨리 잡봐 아, 하줏필. 아, 아, 자리에 봐줘, 아, 자리에 봐자리잡아어자리잡아어 아, 잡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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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뚫으면, 뚫으면, 으면 아, 무기는 <laughs> 아, <묻는 거> 레전드래. <laughs> <laughs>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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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잇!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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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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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